오늘 새소망 온라인 예배에서 말씀을 나누게 된 김성택 목사입니다. 비록 여기 나오신 몇 분 이외에는 얼굴을 보지 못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여파로 개인의 삶이 제한을 받고 또 이 상황이 계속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조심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상황 가운데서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교 말씀을 부탁받고 묵상을 하다가 오늘 이 시편 백사십육 편을 결정을 했습니다. 본문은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돌아볼 수 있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의 다섯 편의 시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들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에 행하신 일들을 간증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시편의 결론 부분에 해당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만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시편에는 도입부에 표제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 다윗의 시라든지 고라의 시라든지 아니면 특정한 그런 시기를 알려주는 표제가 있는데, 오늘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 백사십육 편의 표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칠십 인역 성경에는 표제가 달려 있어요. 이 칠십 인역 성경은 라틴어의 칠십을 의미하는 성경입니다. 성경학자 칠십 명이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된 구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인데, 여기에는 부제가 어떻게 붙었냐면 학개와 스가랴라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학개와 스가랴의 시대인 바벨론 포로 이후에 시편 저자가 이것을 기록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시대적인 배경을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에스라 사 장을 보면 그 당시 여러 가지 시대적인 상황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그 시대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두 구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금 더 배경 설명을 하면 바사, 페르시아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일 세가 사마리아인들의 거짓 상소를 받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성전 건축을 할 수가 없었냐면 구십 년이 되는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은 매우 나빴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새롭게 정착하는 과정이었는데 칠십 년 포로 생활로 인해서 정치적, 경제적 시스템이 무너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삶이 어려웠겠어요? 정치적으로도 불안하고 경제적으로도 불안하고 매일매일 삶이 위협을 받았습니다. 신앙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이방 문화와 우상 숭배에 빠져있던 유대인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에스라나 느헤미야는 신앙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해서 종교 개혁과 회복 운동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재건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 힘들어서 지쳐 있었고 영적으로도 침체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암울한 시기에 하나님께 드려진 신앙 고백이 바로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삶은 힘들고 이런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께 드려진 이 찬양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도전을 줍니다. 코로나십구의 사태로 힘든 상황 가운데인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도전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낙심합니다. 그리고 상황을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패닉에 빠지고 또 다른 쉽게 원망합니다. 사람을 원망하고 환경을 원망하고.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까? 그 당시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이 시편 기자는 그 시대에 소망을 주고 후대에도 예배 모임의 낭송이 되고 중요한 메시지로 남았습니다. 무엇이 이 시편이 그런 중요한 메시지가 되도록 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삶의 자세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를 보면 이 일 절, 이 절은 일 인칭 명령, 미완료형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히브리어에 있어서 미완료형은 한두 번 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그런 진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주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것을 그냥 한두 번 하다가 마음이 내키면 하다가 안 내키면 뭐 그냥 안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일, 이 절에 반복 사용된 이 찬양하다라는 동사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빛내다, 비추다, 자랑스럽게 여기다, 높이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흔히 우리가 찬양하라는 의미를 찬송가를 부르는 것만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의 찬양의 의미는 좀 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 이름을 빛내고 높이며 세상에 널리 알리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 성경은 하나님이라는 이 말 앞에 에트라는 전치사를 넣어서 그 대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내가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내가 경배하겠다. 어느 정도 원했는지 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전에, 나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겠다. 반복적인 표현으로 자신의 간절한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의 표현에 나의 생전이라는 말은 생명이 다할 때까지라는 의미가 있고, 나의 평생에라는 의미는 계속해서 반복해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시편 기자는 여기서도 동일하게 미완료형 동사를 써서 계속되는 그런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절 후반부에 찬송하리로다라는 그런 동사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그 원어의 뜻은 손가락으로 튀기다, 악기를 연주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표준 새 번역은 이 후반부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수금을 타며 찬양을 하겠다. 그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알리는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행동으로 할 뿐만 아니라 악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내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찬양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시편 기자가 앞이 안 보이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걸까요? 무엇 때문에? 우리가 요즘 흔히 얘기하는 positive thinking, 긍정적으로 막 생각해서 하는 걸까요? 우리는 이 절에 표현된 하나님의 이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절 앞부분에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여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썼을 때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강조할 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십시오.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할 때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불렀습니다. 후반에 사용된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원어 성경의 엘로힘입니다. 엘로힘. 이 엘로힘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강조할 때 사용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시편 기자는 지금의 상황이 어둡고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 앞에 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근거로 해서 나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겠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건강을 주셔서, 직장이나 사업이 잘 돼서, 가정이 두루두루 다 평안해서 찬양하고 찬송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일이 별로 많이 없습니다. 그런 조건들이 무너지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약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엘로힘 하나님을 내가 분명히 믿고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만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믿음의 공동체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기를 원했습니다. 삼 절, 사 절을 보십시오. 이 삼 절, 사 절에서는 일 인칭에서 이 인칭 복수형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절은 부정적인 권면이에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마라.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귀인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힘 있는 능력자를 얘기를 합니다. 의지한다는 말은 피난을 간다, 신뢰한다, 거기에 희망을 둔다 이런 뜻입니다. 시편 기자가 사용된 도울 힘이 없는 인생, 귀인, 이건 같은 대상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람들이 보기에 힘이 있고 권세가 있어서 충분히 의지할 대상으로 보이는 사람들도 결국은 힘이 없는 인생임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사 절에 보니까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한다.
결국 사람이 아무리 능력 있고 힘이 있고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기 그날에라는 표현은 그에게 정해진 죽음을 의미합니다. 각 사람은 정해진 죽음의 날이 있고, 있고 그날이 되면 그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그것이 다 허무한 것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제한된 인간을 하나님처럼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 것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사도 요한이 동일한 메시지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보다 배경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람을 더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주님을 찬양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셨던 평안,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조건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평안은 주님과 나 사이에서 그 관계를 통해서 주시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그 평안을 깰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시편 기자는 믿음의 공동체가 헛된 것을 의지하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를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어 성경에 보면 열 개의 분사를 사용해서 자신이 믿고 찬양하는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언약을 영원히 지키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사람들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갇힌 자들을 해방해 주시는 분이다. 약한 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나그네를 보호하신다. 약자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을 굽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분이 내가 찬양하고 찬송하는 야훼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오 절에 이렇게 시편의 핵심 메시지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우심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시편 백사십육 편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근데 시편 기자가 왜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을 썼을까요? 야곱처럼 하나, 드라마틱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경험한 사람이 없습니다. 약점이 많고 허물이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지키신 것을 모든 유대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그런 명칭을 사용해서 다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복되도다라고 번역한 히브리 단어는 아슈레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에는 감탄의 의미가 있습니다. 감탄의 의미. 그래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야, 당신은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시편 일 편이 시편 일 편에서 나오는 이 복이 바로 이 아슈레입니다. 한국 성경은 조건부처럼 기록을 해놨어요. 하지만 히브리 성경은 당신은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을 히브리 성경의 느낌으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아슈레, 당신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당신 하나님의 그 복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았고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아슈레 인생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신뢰하고 그분에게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그런 성도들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만을 높이고 자랑하고 찬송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내 앞에 있는 문제가 더 크게 보이고 더 심각하게 보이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다시 한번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연약한 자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아슈레의 삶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시편 기자는 십 절에 하나님께서 대대로 영원히 통치하심을 찬양함으로 시편을 끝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신약에서 사도 바울이 주님의 사랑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코로나 십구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와 같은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 이름을 빛내고 높이며 세상에 널리 알리는 증인의 삶을 사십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우면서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아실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